자, 유튜브 친구들. 뭔가 이상한데 아무튼 오늘 두근두근 문예부 해볼 겁니다. 그 게임. 여자일까 남자일까? 기다려. 저 멀리서 성가신 여자아이가 주변 사람들의 시선을 아랑곳하지 않은 채 팔을 허공에 흔들며 달려온다. 저 여자아이는 옆집에 사는 아주 어릴 때부터 알고 지낸 소꿉친구 사유리다. 하하, 오늘 참 자버렸어. 이번에도 따라잡았네. 아우. 하. 친구가 뭔지 알게 될 것 같아.
너 내가 풀더빙하면 자살한다 이렇게 했지.
정신 차려보니 여느 때와 다름없는 학교 생활이 벌써 끝나 있었다. 가방을 다 싸고 이제는 뭘 할까 생각하며 멍 때리고 있었다. 멍 때리고 있는 사이 우리 반 교실에 들어왔나 보다. 그러고 보니 교실에 남은 건 나와 사유리 뿐이다. 갈 리가 없잖아. 아, 야.
미국 게임, 미국 게임, 미국 게임인데 이제 일본으로 한?
사유리는 문예부의 부부장.
부장.
아니, 부부장이라길래 애초에 저기 그럼 인원이 4명일 거 아니야. 그러니까 3tier. 아, 3tier가 아니라 2tier였네. 아, 오케이. 모두들 인사해.
세 번이야.
어라라, 교실에 들어서자 내 눈에 들어온 것은
문예부에 오신 걸 환영해요. 반가워요. 사유리 씨에게 얘기 많이 들었어요.
승원아, 목소리 쓰는 직업으로는 가지 말자.
어? <laughs>
진심이야? 남자를 데려왔어? 분위기 깨뜨리는 것도 정도가 있지. 봐라, 김금진 진짜 오랜만이다.
너 나 알아? 너가 뭔데 날 알아? 할 말을 잃었다. 이 동아리. 어우, 아, 그림체도 별론데요? 그림체도 별론데. <laughs> 아, 야, 최애아이 보다가 이거 보니까 진짜 그림체 왜 이러냐? 엄청나게 귀여운 여자애들만 모여있잖아?
왜 그런 눈으로 보는 거야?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그냥 해.
스니마생.
어쨌든 이쪽은 나츠키, 항상 밝은 친구. 이쪽은 유, 우리 중에 가장 똑똑한 친구야.
그런 말씀을. 성숙한 분위기에 <laughs> 왜 웃냐?
오.
오씨, 뭔 포즈야? <laughs> 우리가 기분 좋은 미소를 보낸다. 아는 사이가 맞다. 뭐, 아, 작년에 같은 반이었어. 어. 똑똑하고 예쁘고 운동신경까지 좋게 한 모니카는 반에서 가장 인기 있는 여학생이었다. 그렇게 따뜻한 미소를 보내면 나 같은 사람은 어떻게 해야. 私도 모니카 です.
김금진 알아서 앉아. 이 자리 벌써 마련해뒀으니까 모니카 옆에 앉으면 돼. 내가 커피 케이크 가져올게. 야, 내가 만든 거거든. 내가 가져올 거야.
그럼 전 차라도.
여자애들의 책상 몇 개를 하나의 큰 특자처럼 붙여놓았다. 나츠키와 쟁반을 덮고 있는 은박지를 벗기자 고양이 모양의 장식으로 12개의 컵케이크가 눈에 들어왔다. 아이싱으로 수염을 그려놓았고 귀는 초콜릿 조각으로 되어 있었다.
진짜 귀엽다.
너 제빵 실력이 대박인데? 나츠키 너 이런 면이 있었는지 몰랐는걸?
얼른 드시기나 하셔.
나츠키가 조용하다. 자꾸만 내 눈치를 보는 게 신경 쓰인다. 내가 먹기를 기다리고 있는 걸까? 마침내 한입 베어물었다. 아이싱이 참 달콤하고 풍미가 가득하다. 좀 혹시 직접 만든 걸까? 이거 진짜 맛있다. 고마워 나츠키.
왜 나한테 고마워하는 거야? 딱히.
이런 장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?
널 위해서 만들었다가 그런 건 아닌데.
야, 끄자.
각자 집에 가서 시 하나를 써오는 거야. 다음 모임 때 각자 쓴 시를 서로 보여주는 거지. 그럼 모두가 공평한 거잖아.
응, 응.
점점점점.
좋아, 좋아. 하자, 하자.
게다가 새로운 부원도 들어왔으니 어색한 것도 풀고 친해질 기회가 있는 것 같아. 그지 김금진아? 모니카가 다시 나에게 따뜻한 미소를 보낸다. 저 마테. 그건 좀. 너 아직 이 동아리 들어온다 안 했는데? 사유리가 먼저 들어보고 들려보라 해서 들린 것뿐이고 아직 들어온다는 결정은 안 했으니까. 아직 다른 동아리들도 둘러볼 거고 그리고 머릿속이 새하얘진다. 그렇게 심한 눈빛으로 쳐다보면 전 어떻게 해야 하는 겁니까? 그치만 죄송해요. 전 또.
김금진.
그러니까. 아, 난 틀렸어. 그런 눈으로 쳐다보면 냉정하게 아무도 안 보잖아. 그래, 시 몇 편 쓰는 것만으로도 이 여자애들과 함께 할 수 있다면. 그래. 와, 결정했어. 문예부에 들어갈게. 한 명 한 명 서서히 표정이 밝아진다. 그렇게 우리는 교실에 나서 집으로 돌아온다. 돌아오는 길에도 내 마음은 네 명의 소녀들로 가득 차 있다. 사유리, 나츠키, 유리, 그리고 모니카까지. 과연 내일 방과후 시간을 문예부에서 보내는 걸 좋아할 수 있을까? 어쩌면 여자애들 중 하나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. 미호씨, 어차피 하기로 한 거 최선을 다해. 행운이 따를지도 몰라. 천리길 한 걸음부터. 그럼 시부터 써봐야 되겠지? 시를 써보자. 마음에 드는 부원을 좋아할 만한 단어를 골라 써보자. 내가 쓴 시를 좋아하면 두근두근한 일이 생길지도? SD 캐릭터는 또 잘 그리네? 됐다. 오케이.
심사숙고해서 시를 써왔습니다. 안녕, 김금진?